애들이 어렸을 땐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어, 자- 잘했다 생각이 들 때 아들끼리, 애들끼리 노는 시간도 많고 저는 혼자 자라가지고 좀 외로웠었거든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이들 성격도 다 다르고 또 저희 애들이 좀 밝은 편이라서 혼자서 막 춤도 추고 막 그러거든요. 집에서 셋이 같이 모여서 일단 되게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.
먹는 것도 잘 먹고 가리는 게 없이 얘가 먹으면 쟤도 먹고 그런 것도 있고, 경쟁하는 것도 있고, 얘가 또 공부하면 다른 애들도 공부하고 그런 것도 있고, 그러니까 다자녀다 보니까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저희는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한 명이 뭐 아프거나 그러면 서로 돌봐주기도 하고, 아, 오늘 엄마 늦으니까 너가 좀 데, 데려다 데리고 와줘 막 하면 하원도 시켜주고 그런 거 이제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많이 바뀌었어요, 진짜. 그 저는 원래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었고 외아들로 자라가지고 되게 이기적이었고 또 남한테 이렇게 뭐 베풀거나 이런 것도 잘 안 했었어요. 왜냐면 그래서 아이들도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고 잘 웃지도 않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근데 아이들 만나서 엄청 많이 웃고 또 아이들이 또 하다 보니까 또 배려심도 많이 생기고 배려할 수밖에 없잖아요, 아이들 많으니까. 그래서 이해도 많이 하고 예전에는 잘 이해도 안 했었거든요. 저는 다시 태어나도 아이를 낳을 것 같아요.
일단 엄마가 안 됐으면은 이렇게까지 좀 성숙한 사람이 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또 마음이 넓어지는 것도 있고, 또 뭔가 어떤 거를 볼 때 좀 폭넓게 바라보는 시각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나도 애를 키우다 보니까 나도 근무할 때도 다 한 명씩 그냥 좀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것들도 좀 생기는 것 같고, 많이 발전을 한 거죠, 사, 사람으로서.
물론 아이를 낳게 되면은 포기해야 되는 것도 많고 되게 힘든 점도 많은데 그보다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어요. 되게 많이 웃고 많이 보는 눈도 달라지고 또 행복한 것도 많고 또 아이들이 커가면서 아이가 없으면 느끼지 못할 되게 소중한 추억들을 많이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다시 해도 아이들 많이 낳고 싶어요.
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커서 본인들이 알아서 스스로 할 수 있고, 저도 이제 안정기가 찾아와서 일도 하고 하니까 지금은 결혼도 해, 결혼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라고 권유하기도 하고, 애도 한 명쯤은 낳아보는 게 좀 사람으로서 살 때 내가 해보지 않은 경험으로 많은 걸 느낄 수 있다. 좀 더 삶이 풍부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정말 그 온전한 내 편의 그 가족이 생기는 그 경험을 해보는 것도 살면서 하면 좋은 것 같다고 지금은 좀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. 주위 주변 그 지인들한테도. 그래서 결혼을 하고 또 아이를 낳는 것도 충분히 많은 행복을 줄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